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떡상곰돌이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 이제 시초가 매매를 했다 해가지고 내가 샀는데 이제 주가가 오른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어떻게 버텨야 되는지, 혹은 버텨가지고 더 먹을 수 있는지, 아니면 아, 요만큼 시초가니까 빠이빠이 해야겠다 하는 이런 상황들을 가지고 제가 좀 쉽게 두 가지 영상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운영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자, 첫 번째로는 저항선을 확인해야 된다. 이 저항선 확인이 뭐냐면, 여기서 시초가 매매에서 조금 착각하고 있는 게 지지선 확인이 아닙니다. 지지선 확인이 아니라 저항선 확인이에요. 왜냐하면 지지는 애초에 시초가에 빵 떠버리면 있기가 전 좀 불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는 편이고요. 이 저항선이 과연 어떻게 지금 형성이 돼가지고 이 친구가 계속해서 치고 가는 거의 끝은 어디인가, 이걸 먼저 좀 판단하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2번이랑 연결되는 내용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목균형표와 장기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면 121선, 241선도 있을 거고 481선, 이렇게 세 가지가 저는 존재를 한다고 보는데요. 그러면 정배열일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정배열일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강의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그 내용대로 해보시면 되고요. 지금 최근에 올라오는 종목들이 아직 역배열도 많고, 그 다음 아침에 팡 튀는 애들이 생각보다 역배열인 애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 이동 평균선이 말 그대로 저항선이 이제 만들어진다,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2번을 가지고 볼 건데 뚫는 속도입니다. 자, 저항이 있을 경우와 저항이 없을 경우인데 오늘은 저항이 없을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영상을 보시면 편할 건데 제가 두 가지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지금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오늘입니다. 자, 오늘 거를 가지고 제가 일부러 한번 매수를 하고 엄청나게 이제 세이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한 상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121선을 뚫었습니까? 안 뚫었습니까? 뚫고 위에서 시작을 한다. 와우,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기본적으로 맞춰졌죠. 그럼 여기 뭐가 있습니까? 위에 241선이 있다. 그러면 241선을 맞고 떨어지던지 아니면 거기까지는 가줄 수 있겠다를 기본적인 원칙으로 삼고 가면 됩니다. 그럼 이유는 뭘까요? 당연히 주변에 아무런 이동평균선이라든지 일목균형표가 존재하지 않죠. 다 밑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저기까지는 볼 수가 있겠다. 그럼 얼마? 한 4,700원 정도 부분까지는 우리가 한번 시도를 해볼 수가 있다 없다? 아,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올라가는 종목에 이제 올라탔습니다.
올라타서 내 밑에 대물량 두 개 계속 받쳐주면서 여기서 이제 치고 쭉쭉쭉쭉 뻗어나가죠. 자, 5초 10초 안에 올라와가지고 바로 VI까지 이제 걸리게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잘 샀다, VI에 이제 걸렸다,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 내 위에 있는 저항선 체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내 위에 있는 저항선은 뭡니까? 얘 말고 지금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일단 첫 번째로 가지시고요. 그러면 뭡니까? 내가 여기까지 올라가면 뭐예요? 다 내 거죠. 여기까지만 한번 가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랬을 때 무작정 버티느냐 아니면 팔아야 되느냐, 요 두 가지가 이제 가장 걸릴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요, 여기서도 뚫는 속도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뭐라고요? 뚫는 속도. 뚫는 속도가 말 그대로 여기서 5초 10초 안에 다 뚫고 가줘야 됩니다. 뭐를? round figure를 그냥 뚫고 쫙쫙쫙쫙 치고 올라가 주는 게 아니면 여기서도 큰 의미는 없다. 왜? 역배열 상태에서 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오늘 안 갈 가능성이 있다. 갈 거면 4,700원 부근까지는 순식간에 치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자, 지금부터 영상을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야, 다 끝났습니다. 자, VI가 끝났죠. 그래서 밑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내가 익절을 해야 되나, 저기까지 안 오나 싶어가지고 이제 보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밑에 대물량 걸리면서 10초 안에 치고 올라가죠. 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아이고 이거 뚫었다. 그럼 이제 여러분 무슨 생각합니까? 저기 위에 4,700원까지는 갈 수도 있다 없다? 있겠네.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여러분은 본다는 거죠. 자, 그러면 4,400원 다음에 얼마입니까? 그렇죠. 4,500원이죠. 자, 그랬을 때 4,500원을 뚫냐 못 뚫냐? 4,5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뚫었어요. 자, 뚫었을 때 여기서 그럼 몇 초? 10초 안에 뚫고 이제 4,500원을 뚫었으니까 4,600원까지 못 가준다 그러면 얘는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다시금 올라가겠지. 그런 생각이 굉장히 안 먹힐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시초가에 꽤 잘 잡았다 하면요, 치고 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됩니다. 어떻게? 왜? 저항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는 빈 공란이란 말입니다. 여기까지 다. 그죠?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지금 다 공터인데, 와, 그러면 여기를 다 뚫고 그냥 아무것도 없으니까 치고 가주는 게 맞는데 이걸 못 치고 가준다. 이 말은 뭐냐? 아, 얘는 오늘 더 갈 생각이 있다 없다? 없다. 요런 생각으로 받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4,500원을 뚫었는데 그 다음에 4,500원을 바로 다시 뚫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이제 무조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 얘 오늘 여기서 내가 4,500원이 고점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거기 근처에서 매도 처리를 하고 나는 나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일목균형표 뭐 이런 애들이 여기 이렇게 쭉 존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럼 뭡니까? 맞아. 일목균형표에 제일 꼭대기 부분까지는 보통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럼 난 여기가 나의 마지노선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여러분이 나 잘 잡았네 했을 때는 속도가 그만큼 빨리 치고 올라가줘야지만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다. 요렇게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만약에 이게 요렇게 해서 지속이 되지 않을 경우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요. 이만큼 많이 올랐죠. 16%나 올랐습니다. 아침에 16%나 순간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주식은 뭐가 나옵니까? 급등하면 조정이 나옵니다. 조정을 했을 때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지도 우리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이때 만약에 마이너스 2%, 3%까지 더 떨어져 버리면 여러분은 와, 나 오늘 지금 한 8, 9% 손절 받네 하면서 매도를 하고 나갈 수도 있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랬을 때 그럼 다른 그래프도 보여주세요. 간 그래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 정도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친구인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었냐? 자, 이것도 시초가죠. 자, 그래서 보고 있다가 자, 체결도 다 안 됐어요. 체결도 다 안 되고 바로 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보고 있다가 이런 종목 보고 보고 하면서 이제 들어간 건데, 자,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사는 순간 뭡니까? 여기 딱 데이죠. 그래서 여기서 VI가 걸리는데 원래 저 같으면 여기서 매수를 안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뚫어보겠는데 해가지고 감적으로 이제 매수를 한 거고요. 그랬을 때 그 위에가 뭡니까? 여기 부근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는 가볼 수도 있겠다, 없겠다? 있겠다. 만약에 못 간다 그러면 와, 여기가 이제 끝이겠어요, 아니겠어요? 여기가 끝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매도 처리를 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올라서 한 번에 저기까지 달라붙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그냥 VI가 걸려버렸죠. 자, 그래서 VI가 걸렸다. 그 다음에 이제 쭉 보고 있습니다. 쭉 보고 있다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야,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와, 이까지 가면 30%인데? 그래가지고 아, 이거 위험할 수도 있겠다, 없겠다? 아, 위험할 수도 있겠다. 내가 여기서 만약에 갭 상승, 지금 갭 상승에서 시작하려고 하죠. 갭 상승이 일어난다 그러면 바로 뚫고 올라가 줘야 될 것이고, 아니면 나 그냥 바로 매도 처리해야겠다 생각하면서 여기서 이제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움직이는 상황을 봤는데 와, 갭 상승 시작이죠. 그렇게 됐을 때 2,400원, 2,400원 23% 정도 됩니다. 그랬을 때 2,400원 빨리 못 뚫고 올라가면 순간적으로 바바박 하고 떨어질 수도 있겠죠. 왜냐? 일목균형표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까지 간다는 보장도 없고 여기 가면 30%가 넘습니다. 쭉 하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는 매도를 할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2,400원을 5초 안에 뚫고 올라가 준다 그러면 나는 오늘 마무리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럴 때 2400원 뚫고 그냥 바로 상한가 올려버리죠. 이 정도 속도가 나와야 됩니다. 저항이 없을 경우에는요. 그래서 여기서도 61선을 뚫고 이제 위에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 근처까지 그러면 가줘야 될 거 아닙니까? 가줄 때 속도가 빠르게 가지 않으면 여기서 맞고 바로 흉 하고 떨어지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 내가 만약에 매수를 했어. 근데 여기 아무것도 빈 거 없이 딱 이평선 하나만 위에 저항대로 있는 거야. 그러면 제가 자석의 법칙 말씀드렸죠. 여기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빠르게 치고 올라가서 붙어줘야 되는데, 보다 보니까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횡한 공간이기 때문에 와, 그랬을 때 빨리 못 간다 그러면 그냥 올렸다 그냥 쑥 바로 빠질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 5초, 10초 법칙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서 바로 뚫는 거 아니면 뭐 해야 된다? VI 이후에 매도를 해야 된다. 요렇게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 방법을 가지고요, 여러분이 잘해가지고 매수를 해가지고 VI를 갔어요. 그럴 때 여기서 저항대가 없다 이런다고 하면 아이고 요럴 때 요렇게 해가지고 매도 처리하고 빨리 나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한번 시초가 운용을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떡상곰돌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